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 수요일 증시를 앞두고서 오늘도 찬란한 토크 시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찬란한 토크 가져가기 앞서서 오늘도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어제 일신석재 종목을 좀 체크드리면서 수익 매도를 좀 확인시켜드리는 모습이 나와 주었는데, 오늘 역시도 일신석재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상승 구간이 나와주면서 어제 대응하지 못하셨던 분들도 오늘 모두 수익권에 안착해주는 모습이 연출되었습니다. 특히 현재 위치가 매물대를 벗겨낼 수 있는 주요 인접 구간까지 올라와 줬다라는 데에 대해서 어, 정말 좀 기-, 차트적으로도 기대감이 많이 형성된 위치까지 분위기가 만들어졌다 볼 수 있는데, 어, 추가적인 대응과 관련해서 좀 어떻게 좀 노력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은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 좀 체크를 드리고 있으니까, 어, 차후 일신석재에 대한 방향 같은 경우에는, 어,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 채널 통해서, 어, 편안하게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찬란한 토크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일단 썸네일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종목부터 말씀드린다고 하면 한국카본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볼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지금 시점에서 조선기자재 종목으로 볼 수 있는 한국카본을 왜 체크를 하느냐라고 한다면 결국 요 내용입니다. 철강 그리고 자동차 관련해서 관세에 대해서 방미 중 협의가 좀 진행될 예정이다. 미국의 엘엔지 뭐 수입 논의 중이다. 뭐 이런 게 일단은 헤드라인으로 잡혀 있는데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자, 정인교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 통상교섭본부장은 팔 일 철강, 자동차, 반도체 등은 모두 한국의 주력 수출 품목이고 철강과 자동차에 대해 관세 이십오 퍼센트는 이번 방미길에 반드시 협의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어, 결국 이거는 뭐 예고된 흐름이라고 봐야 됩니다. 트럼프, 트럼프가 지난 이 일에 관세 발표를 하고 나서 결국에 이 행정명령에 서명했던 부분 역시도 이 협상 테이블을 통해서 관세가 조율될 수 있다라는 것 역시도 같이 성명을 했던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 일에서 구 일에 관세 발효가 진행되죠. 근데 구 일까지 관세 발효지만 실질적인, 어, 협상 그리고 이후 준비기간을 가진다고 하면은 이 일부터 팔 일까지로 봐야 됩니다. 일 일부터 팔 일까지. 일 일부터 팔 일까지 각국 최소 오십여 개국과 이 관세 협상 테이블을 좀 가져갈 부분이라는 거는 미리미리 예고가 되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역시도 이 관세 협상에 이제 본격적으로 좀 뛰어들었다 볼 수 있는 부분이죠. 뭐 여기서 또 가볍게 말씀드린다라고 한다면 개인적으로는, 어, 최소 오십여 개국과의 이런 뭐 한 오, 육 일 정도의 짧은 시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한 관세 협의와 관련된 논의가 있었을까, 뭐 그런 측면을 생각한다라고 하면 구 일에 뭐 이건 논외지만 구 일에 관세 발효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점은 그냥 가볍게 생각, 뭐 체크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뭐 개인적으로는 구 일의 관세 발효가 좀 연기되거나 유예되거나 아니면은 어, 구분적 발효를 통해서 어, 이런 좀 어느 정도 조율 범위를 넓혀놓는 그런 흐름으로 분위기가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다시 돌아와서 그러면 어, 통상본부장이 방미 중에 협의를 가져가는 부분에 있어서 왜 한국카본을 꺼내드느냐라고 한다면, 결국에 이전에 제가 뭐 한화엔진이라던가 동성화인텍이라던가 이런 종목들을 좀 체크 드렸을 때처럼 어, 동일합니다. 결국 한국이 미국과의 우호적인 협상 카드를 꺼내들기 위해서 어떤 거를 좀 제시할 수 있느냐라고 한다면, 결국에 아, 해, 그 엘엔지 알래스카 프로젝트, 알래스카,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요게 뭐 사실상 좀 핵심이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본은 이미 참여를 했고요. 어, 트럼프의 이런 취임 이후의 핵심 정책 중 하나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한국 입장에서는 협상 카드로 좀 작용할 여지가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 측면에서 결국에 어, 정본부장은 알래스카산 액화천연가스, 엘엔지 수입 등이 이번 협상에서 구체적으로 논의될 여지가 있는, 있느냐라는 취지의 질문에 한국은 세계에서 엘엔지를 가장 많이 수입하는 국가 중 하나다. 그리고 에너지 안보 측면에서 미국산을 늘려가는 문제는 그동안 내부적으로 협의가 많이 됐다. 즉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뛰어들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지금 강조가 되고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 측면에서 결국에 엘엔지 선박을 중심으로 한 조선 기자재 관련주들, 관세의 협상 카드로 떠오를 수밖에 없는 업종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뭐 조선업 패권 다툼 측면에서 조선업의 이런 수주성, 그리고 거기서 발생되는 조선 기자재 측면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측면에서도 엘엔지 선박 기자재 관련주로 하여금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 관세 협상 테이블을 트럼프가 대놓고 꾸리겠다라고 발표를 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관련해서 그동안 내부적으로 이미 충분히 협의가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는 뭐 조기 대선 측면으로 봤을 때도 민주당이라던가 국민의힘 이런 여야의 막론하고 어쨌든 공통적인 성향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조선기자재 엘엔지 선박 중심으로 해서는 좀 충분히 좀 지켜볼 필요가 있는 위치다라고 제가 저번부터 강조를 많이 드렸죠. 그게 이제 구 일 발효를 앞두고 좀 더 본격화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 더욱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드리는 겁니다. 자, 실제로 한국카본의 최근 차트 흐름을 본다라고 하면 시장이 코스닥이 그리고 코스피도 그리고 미국 증시도 상당한 낙폭을 연속해서 가져가는 모습이 보여주었지만 삼월부터 물론 한국카본 역시도 그 영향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그 이후에 꾸준히 양봉을 유지해 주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역사적 신고가를 지금 써내려가는 모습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종가상 기준으로. 근데 이 흐름이 그러면 이미 고가를 찍은 부분이기 때문에 선반영되었다라고 볼 여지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시장의 특성을 좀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시장이 테마주 위주로만 좀 흘러가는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고, 관세가 결국에 좀 키포인트가 되고 있기 때문에 관세를 완화하기 위한 그 과정에 대한 주목이 매우 커질 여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종가상으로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새로운 박스권이 확인이 되었죠. 자, 앞선 요 구간을 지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박스 대응 구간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새로운 박스권으로 그동안 시도가 몇 차례 이어졌지만 유지되지 않다가 오늘 새로운 박스권을 안착할 수 있을 만한 흐름이 지금 나와 주었거든요. 요게 핵심이란 거죠. 요게. 자, 요렇게 딱 구간이 나와 주었잖아요. 위로는 역사적 신고가니까 뭐 제한을 둘 수는 없을 겁니다. 그냥 이렇게 좀 뚫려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반대로 하방 대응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대응할 수 있는 가격대가 명확히 나와 있죠. 만 육천 원 정도. 좀 러프하게 잡았을 때 만 육천 원 정도로. 그래서 하방 대응하기도 좀 깔끔할 수 있고요. 재료적 모멘텀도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측면에서 좀 매우 우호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시장도 어수선하기 때문에 테마적 흐름이 좀 강할 수 있는 시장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하방 대응만 좀 유연하게 좀 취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윗구간이 열린 종목들을 노려갈 수 있는 것도 뭐 테마적 모멘텀을 고려했을 때 뭐 나쁜 방법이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봤을 때 한국카본 어, 만 육천 원 정도 좀 대응 범주를 좀 잡고 어, 노려가는 방향을 좀 고려해본다라고 하더라도 전혀 그렇게 좀 리스크가 커 보이는 관점은 아니다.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뭐 매수를 좀 진행한다라고 봤을 때 하방 만 육천 원 정도, 뭐 이거는 이 박스 내에서 그냥 뭐 좀 타이트하게 좀 잡는다라고 하면 이 박스 좀 더 낮춰볼 필요가 있겠죠. 뭐 한 만 칠천오백 원 내에, 만 칠천오백 원 내에 한 요 정도 범위 내에서 뭐 분할 매수로 진행을 하시든 어떻게 매수를 하시든 간에 어, 하방 대응만 만 육천 원 선 정도로 좀 가져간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모멘텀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비롯해서 결국 조선업 패권 다툼 측면에서 우리나라의 조선이라던가 조선기자재 측면에 반복된 수혜성이 실적 측면에서도 좀 부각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로 중국 의존도가 좀 최근에 한국으로 좀 많이 넘어오고 있는 수주 분위기도 좀 나오고 있죠. 조선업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모멘텀이 너무 좋기 때문에 테마주 측면뿐만이 아니라 좀 실적을 기반한 흐름을 고려한다라고 하더라도 한국카본 지금 자리 하방 대응이 좀 오히려 역사적 신고가를 꾸렸지만 앞에서 박스권 흐름으로 좀 대응을 할 수 있을 만한 지지 구간을 체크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너무 명확히 나와주었기 때문에 오히려 대응하기가 편해질 수 있다는 측면에서 지금 시점에서 좀 진입 의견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후에 물론 좀 시장 변동성이 워낙 크다 보니까 후반 후속 대응이 또 중요할 수 있겠죠. 그와 관련해서는 제가 텔레그램 채널 통해서 계속해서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통해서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만큼 편하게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찬란한 TALK 시간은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측면의 관세 수혜성 역시도 고려할 수 있는 한국카본을 제가 한번 체크를 드려보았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